안녕하십니까. 데이터 인사이트 허신 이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DAX 2A 시리즈고요. 금년 매출 5만 불 이상 되는 직원을 찾는 내용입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테이블 하나 갖다 놓고요. 직원명과 매출 합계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Employee 테이블에 full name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sales, 예, 매출입니다. 매출 측정값이죠. 이걸 갖다 놓겠습니다. 전체 합쳐보니까 5만 불이 다 넘네요. 전체 합계는요. 여기다가 이따 측정값 만들어서 5만 불 이상 되는 건데, 예, 금년도 2022년도 직원을 찾으면 되겠죠. 그죠? 직원 수를 찾으면 됩니다. 근데 먼저 다 5만 불이 넘기는 하지만 여기다가 5만 불 이상인 직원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출이 5만 불 이상 된 사람들 찾는 거. 보다 크거나 같음 하고 5만. 자, 이렇게 하고 필터 적용을 누르면 됩니다. 필터 적용. 자, 이렇게 눌러줬습니다. 어차피 5만 불 이상 되네요. 자, 이것을 이따가 측정값 만들기 위한 중간 확인을 위해서 테이블을 만들어서 5만 불 이상 되는 직원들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테이블 만들면서 바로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테이블, 새 테이블 하고요. 자, 테이블 이름을 5만 이상 매출 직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필터하고 values를 쓸 텐데 이 구문에 대해서 좀 한번 확인해 보죠. 좀 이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필터하고, 필터는 테이블이고 앞에 나와야 될 게 테이블이고 산식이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테이블을 만드는데 values라는 걸 쓸 겁니다. values 어떻게 쓰는지 확인해 드릴게요. 네, values에 employee의 full name, 직원 이름 찾는 거고요. values 그러면 이게 테이블이 됩니다. 예. 칼럼, 예. 칼럼으로 이 결과물이 여러 개가 들어있는 테이블을 반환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sales가 5만 불 이상 되는, 5만 불 이상이니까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직원이 쫙 나옵니다. 자, 잘 안 보이는데 자, 이 구문 조금 아까 그 설명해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필터하고 보겠습니다. 필터는 테이블이 나오고요. 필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앞에 결과물이 테이블로 나오고 조건문, 이거는 조금 아까 했었고요. 자, 523페이지 가면 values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values의 결과가 values 그러면 반환되는 값이 중복값은 제거된 고유값 단일열 테이블이 반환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employee 중복이 제거된 직원들의 full name이 나오죠. 그리고 매출이 5만 불 이상 필터 걸어서 테이블 조건 그리고 5만 불 이상 직원 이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여기다 다시 한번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테이블 만들고, 자, 아까 테이블에 5만 불 이상 직원의 이름 full name 갖고 한번 두 개를 비교해 보죠. 그러면 네, 똑같죠. 네. 지금 이거는 이따가 궁극적인 측정값 하나 만들기 위해서 중간 단위, 중간 결과를 확인한 겁니다. 자, 여기 왼쪽에서 여기서 이제 뭐 하면 될까요? 연도를 넣으면 되겠죠. 데이트 테이블에 연도 year 갖다 놓고요. 그리고 year가 2022년도만 갖다 놓겠습니다. 2022년도. 그래서 필터죠. 필터. year가 기본 필터. 그래서 2022년도 딱 누르면 2022년도에 5만 불 이상 된 사람은 4명이네요. 그죠? 자, 4명인 거 확인됐습니다. 자, 아까 테이블 만들 때 쓴 구문을 이용을 해서 이 구문을 이용을 해서 일단 복사를 해놓고요. 이제 새 측정값 하나를 만들겠습니다. 예, 새 측정값. 예, 21번째 시간이네요. result 21. 그래서 새 측정값. 자, result 21을 만들겠습니다. SUT 21번. 자, 어떻게 쓸 거냐면 요번에 전 시간에도 이거 했었어요. 금년도 찾는 거 어떻게 했냐면 this year 이렇게 하고요. variable을 만들어서 변수를 만들어서 변수에다 일단 금년도를 넣어 놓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this year는 today, today가 오늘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오늘을 찾아줍니다. 몇 월 며칠인지, 몇 년도 몇 월 며칠인지. 예, today에서 금년만 year라는 DAX 함수를 쓰면 금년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2022년이 되는 거죠. 일단 이렇게 놓고요. 금년도를 예, this year는 만들어졌고요. 자, 리턴 하는데 리턴한 값은 뭐냐면 카운트 해야 되겠죠. Calculate 앞에는 산식입니다. 여기 나왔듯이 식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식은 뭐냐면 count죠. COUTROWS 몇 개인지 세라. 아, 뭘 세냐면 아까 그 테이블 만들면서 확인했던 내용 있죠. 요거 그대로 갖다 놓으면은 카운트가 세지겠죠. 그죠? 그리고 자, 요게 calculate 함수의 앞에 식이 됩니다. 요게 요런 조건이 몇 개인지 세줘라. 그리고 하나 빠진 게 있죠. 뭐죠? 네, 연도죠. 그죠? 자, 연도가 dates 테이블에 year가 this year죠. 그죠? 여기 만들었던 금년도 받아놓은 variable에 받아놓은 거를 이렇게 넣어주면 예, 다 만들어졌습니다. 자, 구문 설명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variable에 오늘 날짜에서 연도를 뽑아냈고 여기다 놓으면 여긴 2022년도가 들어있겠죠. 그리고 아까 여기 필터를 해가지고 이렇게 딱 5만 불 이상 되는 직원 요거죠, 요거. 아까 테이블로 확인했던 그 구문을 갖다 썼습니다. 그래서 calculate라는 함수는 맨 앞에가 산식이 나옵니다. 수식은 요 해당 사람의 수를 계산해라. 근데 여기에는 지금 연도는 빠져 있죠. 그죠? 그리고 매출에 대한 연도가 this year 2022년도 이렇게 하면 2022년도면서 매출이 5만 불 이상 되는 직원 수를 counting해라 이렇게 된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그래서 자, 이건 필요 없고요. 여기다가 카드 하나 갖다 놓고 예, result 21. 자, 4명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해당, 그러니까 금년도에 예, 원하는 금액 이상의 매출 이렇게 올린 직원도 찾을 수 있고 결과적으로는 직원이 몇 명인지 확인하는 그런 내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